친구들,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단정한 복장으로 예배 시간 참여하기. 주변을 정리하고 예배 자리에 앉아요. 그리고 예배 공간 만들기 키트를 준비해요.
사랑하는 우리 가족이 모두 모여 사랑하는 하늘 아버지께 예배해요. 정성스레 마음을 모아 예배해요. 우리 마음 모두 모아서 예배해요. 우린 꿈꿔요 하나님 미소를, 우린 믿어요 하나님 사랑을, 우린 보아요 하나님 나라를, 함께 모여 예배할 때.
이제 마음을 모아 예배 드려요.
친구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예배 자리로 나아갈게요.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늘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목사님과 사순절후 기도문을 읽으며 예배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사순절을 맞이하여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요. 주님의 보혈이 흐르는 예배 자리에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려요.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